최근 오미크론 변이바이러스가 빠르게 확산되는 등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다시 급증함에 따라 대구시는 칠곡 동명면에 위치한 대구은행연수원에 칠십 개실 백사십 개 병상 규모의 생활치료센터를 이월 삼일 개소하고 본격적인 운영에 들어갑니다. 대구시는 현재 중앙교육연수원과 현대자동차 인재개발원 두 개 센터를 운영하고 있으나 오미크론 변이바이러스 확산으로 확진자가 급증하고 있어 대구은행연수원을 추가 개소하기로 했습니다. 대구은행연수원은 대구권역인 팔공산 자락에 위치해 입퇴소 편의와 응급시 전담병원 이송 등 발빠른 대응이 가능합니다. 센터는 의료진과 군병력, 경찰 소방 인력 등 다섯 개 반 서른두 명 정도로 운영되며 의료진은 대구보훈병원 의사 간호사 등 전문 인력 열두 명이 치료와 모니터링, 심리상담을 전담할 계획입니다.